성경은 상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합니다. 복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죠. 어떤 사람은 저는 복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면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섬기는 데에 복이 같이 있는 겁니다. 그게 분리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복 받는 것, 하나님 섬기는 것과 상 받는 것, 그게 여러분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굳이 분리시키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상 많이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말은 곧 하나님 잘 믿고 잘 섬긴다 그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쭉 살아가는 가운데 상 주시는 하나님의 그 상을 받아 누리면 정말 좋습니다. 저도 상 받기를 원하고 여러분도 상 받으시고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자녀들도 상 받는 믿음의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제자들은 늘 긴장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니까요, 예수님을 따르는데 예수님이 좋아서 따르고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놀라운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데요, 예수님을 따르는데 자기들만 따르는 게 아니라 예수님 옆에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당시 사회 분위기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늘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인 무리가 있는가 하면 예수님이 싫어서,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서, 예수님의 이름을 땅에 떨어뜨리고 싶어서 예수님을 어떻게 하든지 박해하고 압박하고 예수님을 우습게 만들려고 노력하는 무리들이 늘 옆에 있었던 상황들이죠. 그들은 권력자들이었고 권세를 잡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늘 긴장할 수밖에 없죠. 혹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지? 예수님 말씀을 전하는데도 누가 또 툭 튀어나와서 한마디 한 것 때문에 분위기가 갑자기 싸해지면 어떻게 하지? 예수님이 혹시 잡혀가면 어떻게 하지? 이런 긴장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 마음속에는 누가 우리 편일까라는 생각으로 주위를 둘러보는 겁니다. 누가 우리 편일까? 누가 우리 편일까? 이런 생각을 늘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38절에 보니까 요한이 이야기합니다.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냅니다. 그래서 그가 우리를 따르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하지 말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39절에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기를 그걸 금하지 말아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40절 말씀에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다. 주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반대하지 않는 자, 우리를 위하는 자다. 우리 편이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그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거죠.
그 말씀을 하고 나서 40절에 예수님께서, 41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오늘 41절이 메인 성경 구절이기 때문에 제가 읽자고 몇 번 이야기할지 모르겠는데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1절 말씀 읽읍시다. 시작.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아멘. 제자들은 지금 누가 우리 편일까? 누가 주님을 해코지 하려고 할까? 아니면 누가 우리 편이어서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일까? 막 그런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했죠? 우리를 반대하지 않으면 그냥 우리를 위하는 자다. 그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말씀을 마치고 나서 41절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더 나가서 한 걸음 더 나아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게 뭐냐니까 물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가 있으면 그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물 한 그릇을 내게 주는 자가 있으면 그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누가 우리 편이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에 나온 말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 누가 우리 편이냐라는 말을 하고 있는 중에 나온 말이죠. 예수님께서 물 한 그릇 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반대하지 않으면 우리 편이다. 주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했죠. 반대하지 않으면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겁니다. 그러면서 겉으로 반대를 하지 않는 거죠. 따라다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를 위하는 자다. 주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마음으로 반대하지 않고 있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어떻게 한다고요? 물 한 그릇을 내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물 한 그릇 내주는 게 뭐 어렵습니까? 주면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야기하는 물 한 그릇의 의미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주위의 분위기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뭔가를 받기를 위해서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병고침을 받기를 원하고 다양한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 예수님 곁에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채우시고 혜택을 주었습니다. 그들을 먹이기도 하시고 병고치기도 하시고 놀라운 생명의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주님으로부터 많은 것을 받는 거죠. 받는 사람들이 주위에 가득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들은 마음에 저분은 위대하신 선생님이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따르는 겁니다. 전혀 반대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주님을 반대하지 않고 따르는 자들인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을 우리를 위하는 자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한 걸음 더 나와서 물을 건네는 자, 물 한 그릇 건네는 자. 주의 여러분, 예수님을 싫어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권력 잡은 자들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죠. 그들을 곁에 있는데 물을 한 그릇 내민다라는 건 그냥 그 자리에 서 있는 것하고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그냥 그 자리에 서 있는 것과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힘들어할 그때 물을 한 그릇 건네어서 그들을 도운다라는 뜻이죠.
반대하지 않는 자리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쉬운 것 같지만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야기하기를 그들에게 상이 끊어지지 않고 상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대하지 않는 것, 반대하지 않는 것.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을 반대하지 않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게 여기 와 있죠. 반대하면 여기 뭐하러 왔겠습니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듣고 싶고 저분이 뭔가를 가지고 계신 분이야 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또 혹은 저분이 누군지 잘 모르겠지만 좀 알고 싶어 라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나왔겠죠. 반대하는 분들이 아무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다 반대하는 분이 아니라 찬성하는 자들입니다. 찬성하는 마음으로 여기 나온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한 걸음 더 나오세요 라고 말합니다. 물 한 그릇 내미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있죠. 나이아가라 폭포 이야기는 제가 몇 번 해서 참 감사한 건 제가 몇 번 이야기해도 처음 듣는 듯이 그렇게 이야기를 들어주니까 참 감사한데요. 나이아가라 폭포가 있습니다. 어느 사람이 줄을 쳐놓고 쇠줄을 쳐놓고 건너는 거죠. 등에다가 한 짐을 졌습니다. 그리고는 건너가는 겁니다. 저쪽으로 딱 건너갑니다. 그리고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죠. 제가 다시 건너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 라고 고함을 지릅니다. 왜냐하니까 짐 지고 건너가는 거 봤으니까 또 건너갈 것이라고 그렇게 화답을 해준 거죠. 그 사람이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멋지게 또 건너왔습니다. 그리고는요, 자기 짐 등에 있는 거 짐을 내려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혹시 제가 다시 건너갔다 올 수 있을 걸로 믿습니까? 예 라고 대답하죠. 그러면 누구든지 나와서 제 등에 오를 사람 있습니까? 누구든지 제 등에 타시면 내가 그 사람을 등에 업고 건너갔다 오겠습니다. 몇 명이 손을 들었을까요? 아무도 손을 안 드는 거죠. 찬성합니다. 반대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한 걸음 내딛고 나를 싣고 한번 가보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죠. 여러분, 이게 여러분 쉬운 일 같지만 쉽지 않습니다. 한 걸음 내딛는 거, 물 한 그릇을 내미는 거 쉬울 것 같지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니까 어떤 한계를 넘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위의 눈치를 보느라고 사람들이 주님의 제자들에게 물 한 그릇을 내밀지 못합니다. 주위에는 누가 있다고요? 종교 지도자들, 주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낚아채어서 땅에 떨어뜨릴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주위에 가득한 거죠. 오늘 우리 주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배드리러 나왔습니다. 찬성합니다. 반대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내가 한 걸음 더 나아가면 내 시간을 손해볼 것 같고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어려움이 나타나질 것 같다라는 마음이 우리 안에 드는 겁니다. 그래서 한 걸음 더 나아가기, 물 한 그릇 내밀기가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뭔가를 하고 있는 우리에게 믿음의 삶에서 찬성합니다, 반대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우리에게 어느 한 분야에 주님께서 이건 어때? 라고 이야기를 하실 때에 그 부분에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되어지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주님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찬성합니다. 많은 일에 주님께서 원하는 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에 주님께서 이건 어때? 라고 이야기하실 때 나는 그 자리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찬성합니다. 누군가 하세요 라고 서 있고 싶은 거죠. 여러분, 노무현 대통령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에 대통령 후보로 나왔는데 그 당에서 후보도 못 되었죠. 사실은 후보도 못 되고 후보도 안 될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근데 그때에 뭐 다른 당 후보와 하여튼 봤을 때에 상대도 안 되게 떨어질 것 같은 막 그런 느낌이 들 때였죠. 그때 여러분 사람들이 한 게 뭡니까? 희망돼지 기억나십니까? 희망돼지 저금통 만들어가지고 이 사람이 대선 자금을 모으기 시작했죠. 사람들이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반대하지 않습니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한 걸음 나섰던 거죠. 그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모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엄청난 대변혁의 역사가 나타났죠. 그걸 여러분 우리는 세상적으로도 눈으로 빤히 보고 있는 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믿으면 엄청난 고통을 당했습니다. 처형을 당하기는 일수고, 여러분 그냥 죽는 건 쉬운 죽음이고요, 제일 힘든 죽음이 화형을 당하는 겁니다. 자기의 몸이 불에 타는 냄새를 맡으면서 죽어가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어려운 고통인지 모릅니다. 그 화형을 당하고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근데 그들이 여러분 살아가는 가운데 서로가 그리스도인임을 확인하면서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 확인하는 게 뭐냐니까 물고기를 한 마리를 그리는 거죠. 이렇게 물고기를 한 마리 딱 그립니다. 이 물고기는 어떤 의미냐니까 여러분 베드로가 고백한 내용 기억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말, 그 단어의 앞자리를 떼내면요, 헬라어를 앞자리를 하나씩 떼내면 그게 바로 익투스라는 말이 됩니다. 익투스. 익투스가 뭐냐? 물고기거든요. 물고기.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물고기 한 마리를 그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물고기 한 마리를 그리면요, 서로가 그걸 그리면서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나도 예수 믿는 사람, 너도 예수 믿는 사람. 내가 예수 믿는 것에 반대하고 찬성하는 사람이라고 그냥 앉아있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지를 내 소속을 밝히는 거죠. 그리는 겁니다. 그러면 서로가 다 은혜 받고 함께 세워져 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그렇게 되어져 갑니다. 누군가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한 걸음 더 나와라 라고 말씀하실 때, 그 은혜를 붙들고 나갈 때 주님께서 놀라운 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물 한 그릇 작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적극적인 표현입니다. 내 소속을 밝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를 격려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서로를 보면서 힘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각자가 한 걸음 앞으로 나와서 사랑을 고백할 줄 알고 안아줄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것, 그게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물론 힘 없는 분들이 서 계시면 힘내는 사람이 먼저 가서 안아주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 안아주는 걸음들이 많아지기를 바라는 거죠. 오늘 그래서 본문의 여러분 내용은 그냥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면 주제는 한 걸음 앞으로 나오세요. 바로 그겁니다. 한 걸음 앞으로 나오세요. 그러면 힘과 능력이 나타나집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여러분 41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1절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아멘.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고 하여, 이게 중요하죠. 누구에게 물을 내미는 겁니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에게 물을 내미는 겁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힘을 내도록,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그 사역과 그 능력을 그대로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위로하고 격려하는 물 한 그릇을 내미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물을 한 그릇 내밀 때에 의미가 뭐라는 겁니까? 나도 그리스도께 속한 자입니다 라는 의미가 그게 포함되어져 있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소속이 정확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사탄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인 것 뻔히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반대하는 자가 아닌 것 뻔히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찬성하는 자인 걸 사탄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상은 없기를 바라고 능력은 없기를 바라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누리고 살지 못하기를 바라는 것이 바로 사탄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인 걸 사탄 자기들도 뻔히 알고 있으면서 우리 머릿속에는 헷갈리게 만듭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나? 내가 지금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있는 거 맞을까? 내 믿음은 정확하게 있는 거 맞아 이거? 내가 지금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가 잘 모르겠는데 하나님의 자녀면 어떻게 살지? 늘 헷갈리게 만듭니다. 우리의 소속을 인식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게 여러분 사탄이 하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여러분 상 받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상이라는 말을 우리에게 던져주는 의미는 뭘까요? 사람들이 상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저도 상을 좋아합니다. 복 얼마나 좋아합니까? 우리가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더러 복하고 우리 시선을 끌어주는 겁니다. 상하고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상, 복 들릴 때에 마음속에 내가 뭐 상 받으려 그러나, 내가 뭐 복 받으려 그러나, 그런 생각하시면 복 받는 길로 못 가고요. 하나님의 의지와 의도와는 다른 길로 가게 되는 겁니다. 상, 복하면 정확하게 뚜렷하게 눈을 들어 상과 복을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상, 복 이야기하는데 나는 그거 필요 없어. 그게 무슨 믿음인가요? 상, 복을 이야기하면 눈을 딱 뜨고 봐야 되는 거죠. 상, 복을 주시겠답니다. 여기서 여러분 제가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는 해야 되는데, 상, 복 그러면 여러분들은 바로 뭐로 생각합니까? 오복 뭐 이런 거, 그죠? 돈 많이 벌고 뭐 자녀 잘 되어지고 뭐 이런 걸 우리는 복이라고 생각하죠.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상은 그것도 포함되지만 상의 의미는 다르죠. 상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위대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상은 뭐가 상인 줄 압니까, 여러분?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정확히 아는 게 상입니다. 사실은 우리 어디가 속해 있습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죠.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성경의 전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건 뭐냐니까요. 제가 계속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창조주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거죠. 하나님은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되어집니다. 하나님. 뒤에 히타를 끄으면 좋겠습니다. 히타가 창조주 하나님을 헷갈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잠이 오게 만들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뚜렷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뭡니까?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타락입니다. 타락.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고 아름답게 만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인생인 저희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들이 죄를 지어 하나님을 떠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게 타락입니다. 소망 없는 자, 가망이 없는 자가 되어지는 거죠. 멸망입니다. 죽음입니다. 그게 바로 타락입니다. 하나님 곁으로 내 힘으로는 갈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죄 문제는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게 타락입니다. 그게 인생이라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 그게 바로 구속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동안 계속해서 고린도 전서 15장을 살폈던 것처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속을 완성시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한 정확한 소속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창조, 타락, 구속. 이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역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고 찬성합니다, 맞습니다, 아멘 하는 것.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소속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게 복이라는 거죠. 그게 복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는 것. 내 인생이 얼마나 처절한 존재인가를 뚜렷하게 깨닫는 것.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뭘 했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 그게 여러분 복입니다. 다른 게 복이 아닙니다. 그 복을 가지게 하시려고, 그 은혜와 능력을 누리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상주시마라고 이야기합니다. 상주마, 상 잃지 않게 하마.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인생을 승리케 하시고 든든하게 이겨내게 하시고 좌절과 절망에 빠져들지 않게 하시고 죄악의 유혹을 해도 그 유혹을 이겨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가는 것, 그게 여러분 바로 우리가 받는 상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물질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여러분이 그렇게 원하는 것들 다 채우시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선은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 타락한 인생의 처절함, 예수 그리스도의 엄청난 희생, 헌신, 창조, 타락, 구속. 그게 여러분, 그걸 정확하게 뚜렷하게 알고 내가 거기에 속해 있음을 고백하는 게 바로 상이다라는 겁니다. 상 받는 주님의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소속을 정확하게 알고, 41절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그 다음에 뭐 한다고요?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물 한 그릇 주는 것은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님은 여기에 엄청난 의미를 부여한 겁니다. 지금 이걸 하면 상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물 한 그릇에 대한 엄청난 의미가 여기에 부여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건 여러분 받는 것에만 몰두하던 인생들이 이제 내 삶을 드릴 줄 아는 인생으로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역에 동참하고 내 삶을 드리는 삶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당시 상황이면요, 물 한 그릇을 드리는 이것은 외줄타기에 등에 업히는 것과 같은 엄청난 문제가 발생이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당시 상황이면 예수님 믿는 자들을, 예수님 자체를 지금 감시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그런데 이게 여러분 그 당시나 지금이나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도 동참합니다, 찬성합니다 까지는 내가 갈 수가 있지만 주님께서는 뭔가를 원하시면서 한 걸음 더 나와서 이 은혜와 능력을 누리고 뚜렷한 상을 잃지 않는 자가 되어지고 소속을 뚜렷하게 하여서 삶 속에서 죄악의 유혹도 받지 않고 미혹도 받지 않고 정확하게 가야 될 자리를 갈 줄 아는 사람이 되어지는 복을 하나님께서는 주기를 원하시는데 이 세상이 그걸 허락하지 않는 거죠. 그렇게 살아서 너 무슨 문제가 나타날지 몰라서 그렇게 하는 거야? 내 소속을 뚜렷하기 위해서 예배 자리로 가겠습니다. 내 소속을 뚜렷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할 때에 너와 우리가 다른 삶을 사는구나, 세상은 이야기하는 거죠. 너와 우리가 소속이 다르구나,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줄 수 있는 복들을 보여주면서 이 복을 네가 포기한다는 거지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 상황에서 물 한 그릇을 내민다라는 건, 그래, 네가 주는 거 나는 큰 의미가 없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겠다. 나는 예수님 안에서 복받는 자이다. 세상은 감히 줄 수도 없고 세상은 알 수도 없는 은혜와 능력을 누리는 자가 바로 나 자신이다. 내 소속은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물 한 그릇을 내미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마지막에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라고 다시 한 번 더 말해 줍니다. 상은 소모되지 않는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들을 경험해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반대하지 않는 것, 찬성하는 것과 앞으로 한 걸음 나아가는 것, 그것은 엄청난 차이다라는 겁니다. 반대하지 않는 것만 해도 주님은 우리 편이다, 우리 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물 한 그릇을 내놓으면, 한 걸음 앞으로 나오면 결코 잊지 않는, 잃지 않는 상을 주시겠다라고 주님께서는 정확하게 말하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살아나는 방법에 대해서 주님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찬성하는 자리만 있으면 능력은 없다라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저는 반대하지 않습니다라고 말하는 그곳에서는 더 큰 은혜와 능력이 없습니다. 그것은요, 정말 헷갈리는 곳입니다. 내가 누군지도 잘 모르게 하는 세상의 꾀임에 빠지기가 딱 좋습니다. 주일날 교회 나오면 내가 내 소속을 알겠지만 교회에 있지 않으면 내가 내 소속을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거죠. 그게 세상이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이고 사탄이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폭포수같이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물 한 그릇이 아니라 은혜를 그냥 폭포수처럼 부어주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갈급한 영혼을 만날 때마다 물 한 그릇 주기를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든지 주께로 나오면 주님께서는 그들을 채우셨습니다. 병을 고쳐줍니다. 사랑으로 감싸줍니다. 더러운 질병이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안으시고 만지시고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구속의 역사는 바로 그겁니다. 사람의 모든 아픔을 감싸 안아주는 겁니다. 모든 목마른 자의 목을 채워주는 물 한 그릇을 다 부어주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다라는 거죠. 여러분, 주님께서 그 물 한 그릇을 주시려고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는 십자가에 올라갑니다. 몸에서 피가 다 쏟아집니다. 얼마나 목이 마른지, 얼마나 목이 마른지. 목마르다 말씀하십니다. 그 십자가에서 누군가가 물 한 그릇 줄 리 아무도 없습니다. 누군가가 혀만 좀 적셔줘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도 그렇게 해줄 자 없습니다. 목마름의 고통을 묵묵히 감내하시면서 그 모든 고통을 짊어지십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목이 마르기 때문에, 우리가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절망으로 빠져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물이 필요한 자이기 때문에, 폭포수 같은 은혜가 필요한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려고, 우리의 목을 마르지 않게 하시려고 자기의 목마름을 그냥 그대로 감내하며 그 자리에 앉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우리 예수님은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분입니다. 적극적으로 달려오신 분입니다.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바라보면서 내가 너희들과 찬성한다, 반대하지 않는다, 너희들 힘으로 일어나서 죄짓지 말고 너희들 힘으로 구원의 자리로 나와라. 주님께서 하늘 보좌에 앉아있지 않았습니다. 적극적으로 달려오셨습니다. 적극적으로 달려오셨습니다. 자기를 죽이십니다. 우리에게 물을 주기를 원합니다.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적극적인 의사를 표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내시려고 우리의 소속이 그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의 놀라운 보혈의 능력 가운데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헷갈리고 살아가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힘들고 어렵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 속에서 물 한 그릇을 내놓는, 한 걸음을 앞으로 당겨내는, 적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삶을 한번 살아보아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살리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정말 큰 은혜와 놀라운 복을 부어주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소속을 정확히 아시고요, 늘 고백하며 함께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서로를 고백하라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고백하고 서로의 믿음, 내 소속이 어딘지 알게 하시려고 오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함께 모일 때마다 내가 누군지 함께 정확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 나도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 그래서 내 손을 내밀 줄 아는 자.
그냥 찬성합니다, 반대합니다 서 있지만 마시고 손을 내밀 줄 아는 자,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은혜와 능력을 누리라. 주님께서 오늘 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익투스 그리기 얼마나 귀한 건지 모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여러분, 익투스 그리기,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함께 믿음의 삶으로 서로를 세워가는 모습이죠. 여러분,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의 기도 제목을 알고 함께 기도를 해주는 겁니다. 서로 격려해 주는 겁니다. 위로의 문자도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그리스도께 속한 자이기 때문에. 그분도 그리스도께 속한 자, 나도 그리스도께 속한 자. 우리의 소속은 정확한데 이 세상이 자꾸 우리의 소속을 헷갈리게 만드니까 그거 잊지 말자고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위로 문자 보내주고, 특히나 여러분 주일날 교회 나오실 때에 인생이 피곤하고 힘들긴 하지만 가능하면 얼굴에 만면의 미소를 띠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혹이라도 잘 안 되면 내 소속이 어딘지를 한번 생각하십시오. 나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 창조주 하나님이 내 하나님, 내 삶은 죽을 수밖에 없는 타락한 존재였지만 날 위해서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이 땅에 달려오신 예수님이 내 구주 예수님, 그 위대한 하나님의 은혜 능력 가운데 있는 자, 바로 나 자신. 그러기에 내가 힘 잃을 필요 전혀 없고 세상이 나를 죽일 수도 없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능력 가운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자가 바로 나 자신이다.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얼굴에 인상이 썼던 얼굴을 갑자기 만면의 미소로 한번 바꿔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분에게 인사 한번 합시다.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인상 쓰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만면의 미소를 지으면서 내 인생도 잘 되지만 당신의 인생도 잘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되어지기를 바라고요. 적극적인 표현을 합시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나아갑시다. 우리가 해야 될 일 뭔지 모르겠지만, 물 한 그릇을 내밀어야 될 일 뭔지 모르겠지만, 저는 저대로 해야 될 일이 있을 것이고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해야 될 일이 있을 것인데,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우리의 자리가 굳게 서게 되어지고 능력과 은혜를 누릴 줄 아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실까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찬양하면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